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을 생각지 말라. <clears throat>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로다. 아멘. 최근 들어 법과 양심에 대해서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법은 있는데 양심이 없는 거예요. 사실 그 법은 하나님이 주신 그 양심을 통해서 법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그 법은 양심에 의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 법을 지킬 때는 양심적으로. 예. 근데 제가 요즘에 정치하시는 분들을 보고 법은 있는데 양심이 어디 있나 이런 <laughs> 생각을 제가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음. 에, 법은 예, 이렇게 겉으로 이렇게 지킬 수 있죠. 때로는 사람이 보는 데서는 우리가 이렇게 법대로 살 수 있지만은 사람이 때로 안 보이는 곳에서나 내 안에 그런 양심적으로 판단하고 그렇게 그 양심을 따라 행동할 수 있나, 이런 걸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양심이라고 하는 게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양심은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을 때 양심을 줬습니다. 선과 악을 분별해서 그 양심을 따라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간을 기계로 만들지 않았어요. 컴퓨터로 만들지 않고 사람에게는 자유를 주고 그 자유가 그 양심을 따라 선택하며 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줄을 믿습니다.
음, 그래서 아, 사람은 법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그 사람의 양심이구나. 양심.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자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의 그 율법을 기록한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전에는 이 율법책으로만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율법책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살았지만은 이제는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그 하나님의 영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기록하고 말씀을 기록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새롭게 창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 거듭난 사람들은 새롭게 새 사람으로 창조된 거죠. 우리 옛사람은 사실은 그 양심이 죽었습니다. 예전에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고 살고 예수님을 모르고 살던 그때에는 우리 양심이 죽은 양심으로 살았어요. 하나님도 모르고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는, 그 하나님을 알고 나서는 이제는 우리 양심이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의 양심의 회복인 겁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법, 법을 따라서 살고 우리 죽은 양심을 따라 살았지만은 이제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거듭나고 나서는 우리 양심이, 죽었던 양심이 이제 살아났어요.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걸 알고 율법보다는 더욱더 세밀하고 진실하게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양심이 살아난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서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죠. 베드로에서 보면은 세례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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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제하여 버리는 것이 아니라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서 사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죄라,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예, 그 앞전에 그렇게 말씀했죠. 어, 어, 세례란 음, 이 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구원하는 구원의 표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세례는 우리가 구원받은 그런 표로서 세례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면은 성령을 선물로 주는데, 그 세례라고 하는 그 세례의 뜻은 그 죄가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죄가 없어지, 이, 짓지 않는 그런 완전한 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제하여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서 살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읽어드리는 그런 말씀에 십칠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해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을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다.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을 생각지 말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것은 율법을 지켜주지, 지키지 않아도 되고 선지자의 말씀을 듣지 않아도 되고 이제는 그냥 구원받은, 구원받았기 때문에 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응? 그냥 아무렇게나 사는, 음, 그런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어? 오히려 예수님이 오면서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려 함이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은, 특히 바리새인들은 음, 이 행위로는 음, 뭐 금식도 하고 또는 십의 일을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겉으로는 존경을 받고 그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았지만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십일조하고 금식하고 겉으로는 잘 보이는 것 같았지만 예수님은 정작 그들을 책망하셨어요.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믿었다고 하는 거예요. 율법의 그런 의미에 대해서 그들은 깨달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기계적으로 전하는데, 그죠? 형식적으로 전하는데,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어떤 사람이 제일 큰 계명이 뭐냐고 말했을 때 첫째 되는 계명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생명을 다해서 사랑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겉으로 율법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마음으로 사랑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사들이나 바리새인들은 겉으로는 그 율법의 행위를 따라 살았지만은 그들 마음은 정작 그 그냥 제사를 드리고 말씀을 지키는 그런 수준에 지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너희가 회칠한 무덤 같도다. 겉으로는 그 행위가 옳게 보이나 그 속은 탐욕과 그 죄를 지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랬죠. 응? 속을 깨끗하게 하면 겉도 깨끗하게 되리라. 그렇게 예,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것은 율법을 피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온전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은 우리, 우리의 어떤 변화는 우리 양심의 변화가 옵니다. 우리 속에서부터 변화가 오는 거예요. 기계적이고 형식적인 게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그래서 그렇게 말씀했죠. 예, 남을 대접받고자 하는 자는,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자는 반대로 너도 남을 그렇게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예수님이 왜 그렇게 말씀했을까요? 우리의 삶은 때로는 계산적이고 다산적인 그런 삶이 많습니다. 어떤 주고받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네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고 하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는 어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다른 사람에게 사랑받고자 하는 마음이 인간에게는 다 있죠. 그렇게 그렇게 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율법이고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대가나, 물론 대가를 안 바라고 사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은 그 삶이 기계적이고 계산적이고 타산적이고 자기 이기적이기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서 그렇게 살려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는 예전에 율법적인 사람들은 사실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이 사랑으로 우리에게 마음으로 마음에 부음받은 그 성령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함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성령은 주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게 합니다. 그분이 어떤 분인지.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들을 수가 있어요. 이제는 우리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책에 읽고 책에 문자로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전 인격이 주님을 아는 겁니다. 우리의 그런 지성과 우리의 감정과 의지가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모든 걸 동의하는 거예요. 그분에 대해서 아는 겁니다. 왜? 그분이 이제 우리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율법의 그런 말씀보다도 더욱더 그 말씀을 진실하게 철저하게 지킬 수 있는 힘이 성령을 받은 사람들에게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율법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는 성령을 주심으로 그 율법의 요구를 이루고 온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사람들이 맨 처음부터 온전하지 못하지만은 우리는 생명의 씨가, 복음이, 씨가 주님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늘 들으며 삽니다. 제가 예수를 믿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예수를 믿는 증거가 내게 어디 있을까? 아니, 성령이 어디 있지? 성령이 보이지 않는데 성령 과연 어디 있을까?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가 뭘 갖다가 깨달았냐면은 하나님이 내 안에서 계속 말씀하신 걸 내가 듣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이 세상의 영의, 영의 지배를 받으면서 마귀의 그런 음성을 듣고 살았어요. 그래서 내 육체가 원하는 대로 내 이기적이고 욕심, 욕심을 따라서 그렇게 사, 사는 그런 음성을 늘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하나님의 그런 거룩하고 진실한 음성이 내게 들리는 거예요. 항상 내게 말씀했어요. 내가 또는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그런 곳에 갔을 때도, 내가 죄를 짓고 있을 때도 주님은 내 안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갈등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런 갈등이 없었어요. 그냥 내가 세상을 따라 내 육체를 따라 살았지. 하지만 예수 믿고 나서는 이런 갈등이 있는 걸 제가 알았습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안에서 말씀하는구나. 그래서 예, 갈라디아서에 보면 그렇게 말씀했죠. 성령을 쫓아 행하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대적함으로 너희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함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은 이제는 이런 우리 안에서 싸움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성령의 그런 요구가, 소욕이 우리에게 있고, 또 육체를 따라 죄를 따라 살게 하는 그런 육체의 욕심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개하고 거듭난 사람들은 그 안에서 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그 구원을 그 성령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점점 예수님과 우리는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함께 죽고 이때 이제 다시 살아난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그런 힘을 우리에게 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는 율법의 일 점 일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율법의 그런 그 요구가요, 이제는 우리 안에서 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런 말씀이 성령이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런 세미한 그런 음성을 듣습니다. 작은 율법 하나라도 우리는 그것을 버리지 않아요. 왜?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음받은 성령의 진리가 우리 안에서 온 율법에 대해서 의미를 알게 하고 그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고 능력을 우리 안에 부으셨습니다. 그래서 작은 계명이라도 우리는 그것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아, 때로는 우리가 예수를 믿다 보면은 아, 이 어떤 부분에서는 자기가 어떤 그런 음, 그 지키고자 하는 음, 그런 부분만 지키고 때로는 내가 지키지 못하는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 안에 우리의 영혼의 등불을 하나님 말씀으로 비춰줬을 때는 우리는 율법에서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도 알고 그 깊은 의미를 알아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해야 된다고 하는 아주 세미한 음성이 우리 안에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것이라도 버리지 않아요. 사랑으로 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는 우리의 그 영은 세밀한, 세미한 반응을 하는 겁니다. 작은 계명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 따라 사랑 안에서 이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며 살려고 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우리가 충만하게 산다고 하는 것은 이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강대강 지키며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지키려고 하는 우리 내면의 그런 소리를 듣고 우리 양심이 그 내면의 그 말씀에 반응을 하면서 우리가 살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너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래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은 너희가 나를 본받, 본받는 것 같이 나를 본받으라 그랬죠. 하나님의, 하나님이 나를 본받는 것 같이 나를, 나를 본받으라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본받으라고 이렇게 말씀해요. 어떨 때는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본받으라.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을 본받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본받으려고 하라는 그런 말씀의 요구가 우리 안에 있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이십 절 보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금식하고 또 십일조도 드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뭐죠? 완전할 정도로 그렇게 살았지만 예수님은 그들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그럼 우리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도 더 나은 그런 삶을 요구받았는데 그건 어떻게 가능할까요? 아니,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그렇게 완벽하게 겉으로 보게 살았는데 우리는 그보다 더 나은 삶을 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제는 그 율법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겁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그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늘 말씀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세상과 구별하고 조성하며 우리를 갖다 그렇게 조성하고 어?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의 그런 법보다는 형식보다는 우리의 양심에서 나오는 그런 양심의 소리를 들어야 되고, 그것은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더 진실하고 더 깨끗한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건 요구가 오늘 말씀 중에 있는 줄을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법은 있지만은 양심이 실종되고 양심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최근 순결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혼의 등불을 비춰주시고 양심을 깨워주셔서 문자적으로만 형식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서 살 수 있는 성령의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이 세미한 그런 말씀과 음성을 듣고 우리가 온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힘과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